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금아스탈렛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3번 스피드 선샤인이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1번 머니케이스가 2위로 따라붙으면서 3번, 1번 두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로 좁혀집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최강 무지개가 치고 나면서 3위권 자리를 잡았습니다. 4위권에는 10번 치프 오피서와 6번 영광의 라이더, 안쪽에는 4번 소리태풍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5번 금아스탈렛은 선두그룹 뒤쪽 7위권, 9번 대호평정과 함께 7, 8위권을 형성했습니다. 그 외곽으로 13번 밀크데이가 8위권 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머니케이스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낚아챕니다. 직선주로 가장 먼저 접어든 1번 머니케이스, 여기 안쪽 치고 나오는 10번 치프 오피서와 바깥쪽에서는 3번 스피드 선샤인과 5번 금아스탈렛까지 치고 나면서 종반 혼전 상황입니다. 남거리도 270m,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한가운데 1번 머니케이스, 안쪽에 10번 치프 오피서는 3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바깥쪽 5번 금아스탈렛입니다. 박재희 기수와 유현명 기수가 다시 만났습니다. 1번 머니케이스가 안쪽에서 1마신차 앞서 나가면서 선두 굳히기 들어갑니다. 진격하는 1번 머니케이스, 바깥쪽 5번, 안쪽에 10번, 1번, 5번, 10번. 박재희 기수 1번 머니케이스와 함께 결국 마지막까지 선두 지켰습니다. 2위는 5번 금아스탈렛, 3위는 10번 치프 오피서. 기대를 모았던 말들의 선전으로 끝이 난 부산 경남 이경주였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5초 3이었습니다.